여러분, 오늘 팔월 십오일입니다. 광복절입니다. 오늘 휴일입니다. 조금 전에 그 유튜브 그 저기 공방일 노가다 그 현장 그 공방일 하는 거 잠깐 봤는데, 육십칠 세 나이에 야, 그 혼자서 그 저 완전히 더위하고 싸우면서 사 층까지 뭐 모래, 모래 전화르고 그 저기 그 타이루 딱 전화르고 하는 거 보니까 아, 대단합니다. 몸에서 그 열기가 그게 쌓이면은 땀이 흘려가지고 완전히 이런 날씨에는 사람 갑니다, 진짜. 아, 육십칠 세 공방이라는 거, 그 뭐 혼자 하는 거니까 일반 공방이지요. 뭐 야리끼리 공방이 아니고, 공방도 인력사무소에서 뭐 두 종류로 일본의 그 뭐 그 저기 보통 한 다섯 명이 한 팀 정도인데, 그 공방일이라는 게 이제 야리끼리 팀이 있고 일반 팀이 있고 그런다 그래요. 저도 야리끼리는 많이 들어봤어요. 그건 뭐 이제 그거 일 뭐 한 시간 하든 두 시간 하든 세 시간을 하든 딱 그거만 이제 견적 내 가지고 몇 명이 달라붙어 가지고 딱 끝마치고 이제 하는 게 야리끼리 쪽이고, 그러니까 이제 똑같이 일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힘 처지는 사람은 안 되지요. 야리끼리니까. 야리끼리라는 거는 그 저기 n분의 일로 해가지고 다섯 명이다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씩 딱 자기의 그 할당량을 때려줘야 되걸랑요. 처지면 안 되니까. 몰라 거기서 조금 팀장급이라든가 인성 좋은 사람 있으면 조금 더 힘을 써주는 수도 있고, 팀이니까. 근데 그거 쉽지는 않아요. 그게 이제 딱 맞춰서 하는 거기 때문에 공방일이라는 게 진짜 이 현장에서는 제일 뭐라 그럴까, 독립적이고 힘으로 하는 거니까 오로지 막 힘만 쓰고서 딱 그 물건을 일 층에 있는 물건을 지하라든가 삼 층, 사 층 엘리베이터 없는 그런 데로 날라다 주는 거. 요새는 뭐 닌찌 걸어갖고 큰 현장 같은 데서도 많이 하는데, 보니까 세멘트도 그렇고 닌찌 이렇게 간단한 닌찌 있어요. 그런 거 걸어가지고 이렇게 싹 이제 저 밑에서 올려주면 위에서 담아주고, 또 어느 정도 놓으면은 또 다른 쪽에다 닌찌 걸고 이렇게 그런 데는 또 닌찌 걸고 하는데, 이렇게 또 공방일 하는 데도 있고 그래요. 현장마다. 아, 근데 대단해요. 이 더운 날씨에 공방 그런 거 하는 거 보면은 진짜 한 계단만 올라가도 땀에 다 젖을 텐데 그 무거운 걸 들고 왔다 갔다 하려면은, 물론 종일 하는 건 아니에요. 그 공방, 공방일은 야리끼리식으로 이제 그 자기가 이제 그 정해진, 정해진 그 정도 그거를 이제 맞추는 거기 때문에 대략 무슨 뭐 이제 그 뭐 한 팔레트, 뭐 두 팔레트, 세 팔레트 요런 이제 팔레트라든가 이제 세멘트 한 차라든가 뭐 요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만 또 전문적으로 했던 사람들은 아마 그 저기 저 참아내고 그게 이제 주 특기고 이, 이제 기술이니까 그것도 힘과 기술입니다. 그래서 이겨내고 하는 것 같아요. 야, 그래도 육십칠 세 곰방일하는 분 보니까 자율, 자, 자율적으로 그냥 이 열을 빼면서 일하는데, 어, 그거 보니까 옛날에 나도 그 더위에, 더위에 했던 생각도 나면서 참 대단하다고 생각 들어요. 요새, 요새 육십오 세면은 뭐 노령연금이다, 국민연금이다, 뭐 이런 건 이제 정식으로 받고 뭐 돈은 많이 못 쓰더라도 이렇게 좀 편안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데 육십칠 세 나이에도 그렇게 어, 힘을 쓰는 거 보면 노익장을 과시하는 거예요. 따지고 보면은. 그러니까 시대가 아주 힘 좋은 사람들은 그렇게 써요. 젊은 사람들도 허-, 하기 힘드는데 군대 갔다 와갖고도 막 힘쓸 수 있는 그런 장정들도 어려운 그 공방일을 딱 하는데 요새는 그 힘든 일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. 정신적으로 나태해가지고. 이게 다 보면은 군인들도 보면은 일반 군인이 있고 특수군인이 있는 것처럼 정신력으로, 정신력으로 뭔가 매사에 딱 자기를 매일매일 단련시키지 않으면은 스스로가 머리가 나약해지고 정신 이상이 오고 막 그런다니까요. 스스로 약해져 가지고. 아, 우리 아는 분 지금 대전에 가서 일한 지가 지금 몇 년째 되어오는데 부천 역곡에 집이 하나 있었어요. 근데 그 집을 갖다가 집을 그 저기 이제 대전에 가서 이제 그 저기 뭐 아파트 신축 공사 가는 데 가면 뭐 보통 한 일 년, 이 년, 삼 년 이렇게 공사를 해요. 한번 내려가면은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이제 부천 역곡 거기 어디 전세금을 그때 팔천팔백인가 얻어 있는데 역곡 역 건너편에 저도 그때 한번 갔다 왔어요. 그 온수동 딱 고개 넘어가 가지고. 근데 거기 이제 집을 전세집을 빼고 그 누나가 누나가 빼고 이제 그 시더스 시더스 그룹에다가 좀 투자를 한 게 있어요. 저한테도 그때 작년에 추석 전에도 와가지고 몇 번 얘기를 하더라고. 그러면서 나도 뭐 좀 아휴 그런 거는 내가 본사도 강남 서초역 쪽에 갔다 왔는데 아휴, 그 옛날에 그 주수도서부터 해가지고 조이팔로 해서 다 어떻든 그게 다단계 쪽에 그 사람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아니고 이거는 그거하고 틀리다 이거야. 그거하고 틀린 거기 때문에 또 화요일날 신청해서 목요일날 딱딱 돈이 나오고 뭐 오천이백만 넣으면은 뭐, 뭐 레벨이 이제 브이아이피 그래서 세 번 한 달에 세 번 타고 한 번은 건너뛰고 세 번 타고 한 번 건너뛰고 오천이백 넣을 때. 근데 한 팔천 정도 넣으면은 건너뛰지 않고 계속 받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네 번인가 다섯 번 받고 어떻든 뭐 하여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백이십씩 이렇게 들어온다고. 그래서 저, 저, 제 딴에도 그래도 뭐 한 일 년만 이상 무난히, 일 년만 이상 무난히 타면은 그래도 한 팔천, 팔천팔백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무난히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면은 회수가 되고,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현장 일 힘드니까 대전에 가서 이제 뭐 아파트 그 어디 뭐 일 그 저 저 시공 그런 거 이제 그 아파트 내에 그런 현장 일을 하는데 그 저기 뭐 그런 항구자도 그 항구자는 갖고 있었고 이제 항구자 넣으면은 뭐 저기 뭐야 오백이십씩 나오니까 일주에 백삼십씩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한 달에 네 번 타니까 오백이십 받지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걸 받을 목적으로 돈을 거의 일억 팔천팔백 몇십만 원을 넣었어요. 근데 지금 작년 십이월 십이일 날 시더스 그저 회사 회장이 피디 수첩 나와가지고 구속된 바람에 그게 이제 이 저기 그 뭐라 그럴까 그 데스크탑이 다 망 저기 저 저 저 저 뭐라 그럴까 그 기능이 상실돼 갖고 이 저 회사 자체가 이렇게 지금 뭐 신탁위원회로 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지금 뭐 그런 상황이에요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 많은 돈을 넣어가지고 뭐 더한 돈도 넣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소상공인도 그렇고 많이 든 사람들이 많아요. 장사하는 사람들도 그렇고. 그게 지금 다 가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이게 이십삼만 명이라 그러는데 정확하게 그 사람들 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십삼만 명이 될지 뭐 그전 뭐 이제 이제 더블 뭐 두 개자 들었으면은 뭐 이십삼만 명이 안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든 간에 주수도 이후로 주수도 회장 이후로 조금 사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만은 지금 신탁위원회가 설립돼 가지고 이제 뭐 지금 뭐 정상화를 가고 있다고 자꾸 이제 이렇게 뭐 생각하고 좀 하고는 있으니까 잘 되기를 바래요. 왜 그런가니 그 노가다 현장 해가지고 남은 거라고는 그 전셋집 하나인데 그 팔천팔백 넣어가지고 오백이십씩 이제 나이 먹어서 나오는 걸 바라고, 그분뿐만 아니고 그 비슷한 사람들이 많아요. 장사한 사람들도 그렇고 돈 넣어가지고 지금 그렇게 애 먹고 있다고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겠어요. 그 저 피 같은 돈, 아 참 이거는 뭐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좌우지간에. 근데 우리 먼저 공방 얘기하다가 또 그쪽으로 갔는데 어떻든 간에 그 저기 저 그 힘들게 그 왜 그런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 그 힘들게 돈을 벌었으니까 다 현장 일을 하면은 힘들게 돈을 버는 거잖아요. 이 더운 날씨에 뭐 사무실에서 에어컨 앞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편안하게 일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든 기술직이든 기술직이 아니든 현장 일은 힘들잖아요. 그냥 서서 움직이는 것도 힘든 게 현장인데 그렇게 번 돈인데 벌어서 지금 좀 노후에 이제 나이가 이제 좀, 좀 편안하게 살라고 생각하고서 넣은 거라서 그런 거 시더스 얘기도 잠깐 한 거예요. 아 지금 그 공방을 보다가 진짜 현장 일. 저도 옛날에 현장을 조금 했었어요. 젊었을 때. 저는 이제 방수를, 방수를 했는데 이제 어떨 때는 지하실 들어가서 하는 그 저기 저 그 지하실 방수가 있고 또 그 옥상 아스콘 방수라 그래가지고 옥상 가가지고 이제 그 저기 저 저 타이 저 저 저 뭐야 그 저기 아스팔트 까는 그 저기 그 뭐야 그거 녹여가지고 그거 저기 이렇게 대백기로 해서 이렇게 싹 뿌리면서 이렇게 하는 그 또 아스콘 방수가 있고 두 가지예요, 방수가. 그 저도 젊은 시절에 방수 조금 그 회사에 이제 잡부로 잡부지 뭐 거기는 이제 옛날에는 오야지를 세화라 그러는데 그런 일도 좀 한 적이 있고 그래가지고 아유 어떻든 저도 젊은 날에 아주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예요 그거는. 그런 노가다 현장 경험도 있고 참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대단해요. 일단은 좌우지간에 옛날에 옥상에서 일할 때 저도 무진장 덥더라고요. 그거 막 뙤약빛에서 아, 하루 다섯 끼 먹어도 살이 안 찔 정도로 엄청나게 힘들지 옥상에서 그 저기 아스콘 방수 하면은. 요 지 요새도 그 저 도로 같은데 왜 아스 아스팔트 까는 공사 있죠. 거기 뭐 워카 신고 그거 얼마나 열기가 덥겠어요. 근데 그거는 일도 아니지. 옛날에 그 옥상 일 같은 데가 더 힘들어요 보면은. 요새는 그 기계로 해가지고 싹 해가지고 저기 뭐야 저기 저 저 저 뭐야 그 저 저기 불도저 같은 걸 이렇게 싹 그 저기 굴러가면서 눌러주고 그런 아스 그러니까 열기는 상당히 덥지요. 근데 옥상 방수 일 아스콘 일이 더 좀 덥지. 아무래도 옥상은 엄청 덥잖아요. 그 어떻든 현장 일 하면은 뭐 누가 더 힘들다 안 힘들다 떠나서 무조건 힘든 건 다 사실이에요. 실제로는. 그런 현장 일도 했던 생각이 나고 아유 그래 공방 일하다가 또 공방 얘기하다가 잠깐 그쪽으로 이제 현장 일하는 그분 생각나서 또 하고 또 이렇게 광복절날 또 이렇게 잠깐 얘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 예.